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내가 떠난 뒤에 사나운 이리들이 여러분 가운데로 들어와서 양떼를 마구 해하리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바로 여러분 가운데서도 제자들을 이탈시켜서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것을 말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아멘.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밀레도로 불러놓고 계속해서 권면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는 복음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십팔 절에 감독자로서 양떼를 위해 삼가고 교회를 잘 돌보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앞으로 닥쳐올 어려움을 미리 바라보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말합니다. 에베소 교회를 아끼는 바울의 마음을 알게 합니다. 바울의 관심이 무엇이며 바울이 무엇을 중시하는지를 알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교회가 당하게 될 어려움에 대한 예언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미리 알고 준비하라고 바울이 예언을 하게 하셨습니다. 시험도 준비하면 잘 칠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도 당해야 할 어려움에 대해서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에 이러합니다. 오늘날도 우리에게 미리 말씀해 주셔서 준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교회가 당하게 될 어려움을 바울을 통해서 미리 알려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서 내일을 준비해야 합니다. 영생을 얻느냐 못 얻느냐 하는 중대한 일이기 때문에 예언을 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전도하고 양육해서 교회가 생겼습니다. 또 교회가 성장합니다. 수가 늘어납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해치는 사람들이 생겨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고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이단들과는 인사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를 대적하는 자들은 몰아내야 합니다. 암적인 자들을 내쫓아야 합니다. 지금도 교회 안과 밖에 교회를 대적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저희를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성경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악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런 악한 세력들, 이단들을 우리가 용납하고 끌어안고 사랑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처럼 해서는 안 됩니다. 이십구 절에 내가 떠난 뒤에 사나운 이리들이 여러분 가운데로 들어와서 양떼를 마구 해하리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라고 했습니다. 교회가 모이고 성장하면 하나님의 양떼를 해치는 자가 생깁니다. 교회 안에서 사나운 이리들이, 교회 안에 사나운 이리들이 들어와서 양떼를 마구 해칩니다. 여기서 양떼는 믿는 사람, 성도, 교회를 말합니다. 사나운 이리는 이단 가르침을 퍼뜨리는 자들입니다. 영지주의자, 유대주의자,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이들로 인해서 바른 신앙을 가지는데 어려움을 겪게 될 시대적 상황을 미리 내다보았습니다. 교회 안과 밖에 항상 이런 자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이단이 있으면 교회에 치명적인 해를 끼칩니다. 교회 안에 양떼를 잡아먹는 것으로 보아서 교회 안에 있었던 이단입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양떼를 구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교회 안에는 선한 목자도 많습니다. 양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지도자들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는 양들을 잡아먹는 사나운 이리 같은 지도자들도 있습니다. 사나운 이리 같은 지도자들에게 잡아먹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이리에게 먹히는 자들은 천국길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 영혼이 영생을 얻지 못합니다. 오늘날도 이단들이 설치고 있습니다. 이단에 빠지는 것은 심각한 일입니다. 부산은 이단들의, 이단들의 발생 지역입니다. 부산은 교인 수가, 그리스도인의 수가 적기 때문입니다. 전체 인구에서 예수님을 믿는 자가 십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단이 발생하기 좋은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삼십 퍼센트 이상인 곳에서는 이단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사나운 이리들이라고 했습니다. 수가 많습니다. 사납게 잡아먹습니다. 이리가 성도를 잡아먹어서 성도들은 천국길에서 이탈하게 됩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다가 이단에 빠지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단에 빠진 자들을 바로 세워놓기는 어렵습니다. 이단에 빠진 자들은 마귀가 그 속에 점령하고 있습니다. 마귀를 대적, 대적하고 내쫓아야 됩니다. 눈빛을 보면 벌써 마귀가 들어갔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삼십 절에 바로 여러분 가운데에서도 제자들을 이탈시켜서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것을 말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라고 했습니다. 어그러진 말은 교묘한 논리로 복음의 진리를 왜곡시키는 거짓 가르침, 잘못된 가르침을 의미합니다. 말씀이 다릅니다. 성경 해석이 다릅니다. 어그러진 말로 자기를 따르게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게 하고 자신을 따르게 합니다. 이단의 교주가 되는 자들입니다. 이런 이단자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에도 이런 자들이 있었습니다. 뭐 지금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처음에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 같다가도 나중에는 변질되어서 자기를 전하고 자기를 전합니다. 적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을 대적합니다. 자기가 예수라고 합니다. 자기가 하나님이고 자기를 믿어야 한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짓밟고 자기를 내세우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라고 합니다. 현 세상에서 인간은 재림하시는 예수님이 될 수 없습니다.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완전한 몸을 입고 오십니다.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사람의 몸에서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신령한 것을 분별하는 일에 있어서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전하고 가르칠 때에 나를 따르게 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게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야 합니다. 가르치는 자가 먼저 말씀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성경을 전체적으로 알고 성경적인가 하는 것을 판단해야 합니다. 내가 성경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바로 알고 성경을 따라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말씀을 따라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이단들은 성경을 모르는 자들에게 접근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속입니다. 성경 한 구절을 가지고 성경 전체를 해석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들의 주장이 성경적이라고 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이렇게 속이, 속입니다. 속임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성경을 알아야 됩니다. 성경을 전체적으로 쭉쭉 읽어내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교회의 가르침을 따라서 성경을 해석해야 합니다. 혼자서 성경을 보는 것은 위험합니다. 교회에서 함께 성경을 해석해야 합니다. 그룹으로 모여서 성경을 이야기하고 서로 그렇게 해야 합니다. 교회의 해석에 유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을 설교하기 전에 주석을 보고 성경을 연구합니다. 성경을 잘 알아도 마귀에게 속을 수 있습니다. 이단들의 말이 그럴듯하게 들릴 때도 있습니다. 영을 분별하고 그리고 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성경을 바르게 알고 성경을 따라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사나운 이리로부터 양떼를 보호해야 합니다. 영을 분별하고 거짓을 분별해서 대적하여 성경적인 진리 위에 바로 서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경을 바르게 알고 성경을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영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마귀를 대적해서 물리치는 능력을 주옵소서. 양들을 사나운 이리떼들에게서 보호하게 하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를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저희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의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